자, 우리 그린리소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그린리소스의 주가가요, 이렇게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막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이 그린리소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최근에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들만 보여주고 있다가, 자, 이렇게 주가가 바닥권에서 쭉 급등이 나오는 자, 이런 모습들이, 자, 아무래도 지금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뭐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린리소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실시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지금 이렇게 주가가 크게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일 대 일의 비율로 무상증자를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그린리소스라는 회사에 여러분들 이런 무상증자 이 공시와 함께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갈 것인가, 제가 이런 것들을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그린리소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그린리소스 여러분들 무상증자 공시를 우리가 딱 이렇게 따져보게 되면은, 자, 우선은 지금 요 신주의 상장 예정일이 여러분들 언제다? 바로 구월 십일. 자, 그리고 이제 권리락은 팔월 이십일이 권리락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지금 이 무상증자 공시를 딱 봤을 때는요, 우선 지금 단기간에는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보통 무상증자를 진행하는 이런 회사들의 특징을 우리가 또 살펴봤을 때는요, 자, 이제 요 앞에 매물대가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먼저 따져봐야 되는데, 자, 이제 대표적으로 과거에 여러분들 필에너지 같은 회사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필에너지가 요 앞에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권리락 지금 무상증자 보이시죠? 자, 요 앞에서 이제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보시게 되면 이 필에너지라는 회사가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었던 딱 요 구간에 보시게 되면 앞에 여러분들 주가가 쭉 떨어지면서 형성되는 이런 매물대들이 상당히 좀 많은 상황이었다 보니까, 자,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시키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과거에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딱 보시게 되면은 요 앞에서 여러분들 무상증자를 딱 진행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앞에 이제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있는 요런 상황이다 보니까 요 매물대들을 이제 어느 정도 확실히 뚫어내지 못하고 또다시 무상증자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그린리소스라는 회사 또한 어찌됐든 이제 주가가 이 앞에서 하락을 했었던 이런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매물대로 인해서 그럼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느냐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 더 살펴봐야 되는 거는 모멘텀의 차이를 좀 살펴봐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필에너지 같은 이런 회사들은요, 어찌됐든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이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차전지에 관련되는 내러티브가 더 좋았다라고 한다면은요, 주가가 또다시 이제 바닥 잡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과 함께 앞에는 고점을 돌파를 했을 겁니다. 게다가 자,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무상증자를 했었던 게 이천이십삼 년이었는데 요때 당시 이제 사실 뭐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되는 모멘텀이 더 이상 없었을 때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주가가 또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라기보다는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주가가 쭉 떨어지기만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겁니다. 근데 자, 이제 과거에 어, 그 모멘텀이 있었던 회사들의 이런 무상증자를 살펴보시게 되면 그 회사 중에 하나가 모트렉스거든요. 모트렉스라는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요 앞에서 이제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쭉 올라갔었다가 이제 무상증자 때문에 주가가 쭉 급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약에 모트렉스라는 회사가 또 주가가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그대로 쭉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었을 거예요. 근데 자, 요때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러분들 어떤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냐면은 자, 이제 자율주행 관련되는 이런 얘기들, 애플카 관련되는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는 모습, 그러면서 또다시 앞에는 전고점까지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린리소스라는 회사는 어찌됐든 반도체 코팅 소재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 회사인데, 앞으로 반도체에 대한 여러분들 수요가 꾸준하게 늘어남에 따라서 이제 반도체를 만들기 위한 여러 소재, 장비들의 수요도 꾸준하게 늘어난다라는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도체의 여러 가지 이런 어 지금 소재, 장비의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자, 지금 이 회사들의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아, 그럼 그린리소스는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 앞에는 고점까지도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그린리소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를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중요한 거 말씀을 드리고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삼천 포인트 위쪽에서 자, 지금 굉장히 크게 하락도 나왔었다가 자, 지금 이제 또다시 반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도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자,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여러 가지 그 세제 개편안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대외적인 이슈, 지금 미국에서 뭐 국채가 굉장히 또 많이 발행이 돼야 된다라는 이런 우려감들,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빨라지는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런 매매를 우리가 진행을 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진 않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팔월 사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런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팔월 사일, 자, 오늘 날짜로 제가 요 유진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메시지 다 보내드렸어요. 자, 그러면 과연 유진테크놀로지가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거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거의 여러분들 뭐 보합권 근처에서 거의 뭐 이 퍼센트로 상승 시작을 했던 이런 회사가, 자, 보시면 장중에 상한가를 한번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에게 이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요, 자, 이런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재희님께서 열 시 오십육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항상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재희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정말 시청자분들을 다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 어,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그린리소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 그린리소스라고 하는 회사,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그린리소스라는 회사가 이제 결과적으로 지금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우선 단기간에 권리락 효과로 주가가 올라가긴 할 겁니다. 자, 이게 예전에 여러분들 디에스난석 같은 회사들도 그랬는데 우선 권리락 효과가 딱 생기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요. 게다가 무상증자라는 게 여러분들 나중에 신주가 발행이 되면은 자, 이제 그 신주가 발행되는 그 가격대는 굉장히 낮은 가격대에서 발행이 되니까 그로 인해서 이제 내 계좌에는 마이너스가 굉장히 많이 찍히는 그런 기현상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상증자 전에 여기에서 주가를 많이 끌어올려서 일단 여러분들 신주가 발행되기 전에 구주를 이제 매도하려는 이런 심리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구주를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주가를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올려가지고 요거를 어느 정도 정리하려고 하는 이런 기대감들이 생기다 보니까 적어도 이제 그린리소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단기간에 좀 어느 정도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은 보여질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요, 그린리소스가 우선은 이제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갈 때 여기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물량을 일부분 매도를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신주가 발행된 이후로 주가가 딱 저점을 형성을 하게 되면은 그때 또 저점에서 내가 매수를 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 또다시 차익 실현을 하는 이런 매매로 여러분들이 지금은 접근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럼 앞으로 그린리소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그래서 내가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요 그린리소스라는 종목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그린리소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그린리소스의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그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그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그린리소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린리소스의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